너무 예쁘다. 무슨 차예요?
오룡차입니다.
오룡?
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에스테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복부하고 팔뚝에 정체되어 있는 여러 가지 세포 부산물하고 그리고 탄력이 없으신 부분을 저희가 이제 특수 용액에 적신 bandage care를 오늘 해볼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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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아이고, 사람 죽겠네.
근육세포를 운동을 하게 해서 세포 대사가 원활하게 해줍니다. 복부 탄력에 좋습니다.
네.
느낌 어떠세요?
찔찔.
이 정도 괜찮으실까요? 너무 센 쪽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복부가 안 느껴져요.
복부는 지방이 많으면 안 느껴질 수 있습니다. <laughs>